우리는 모두 위약 효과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픈 상태에서 약을 복용했는데 나중에 완전히 회복되고 보니 그 약이 단순한 설탕 알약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 말이죠. 그 알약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고 치유는 당신의 마음이 해낸 것입니다. 제약의 효능 중 절반이 위약에 기인할 수 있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약 효과는 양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실제로 병을 유발할 수도 있는데 이를 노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모든 스트레스성 생각은 노시보 알약 한 알과 같고 이런 스트레스는 말 그대로 면역 체계를 꺼버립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장기 이식을 받는 환자에게 스트레스 호르몬을 투여합니다. 면역 체계를 꺼야 몸이 외부 장기를 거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은 금융부채의 악순환 뉴스에 공포 조장 가정에 불안정 영혼을 짓누르는 일자리, 독성 소셜미디어에 갇혀 있으며 끝나지 않는 스트레스 상태로 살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노시보 효과입니다. 우리의 웰빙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반영입니다. 감정이 우리의 생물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한다면 우리는 건강에 대한 통제권을 되찾고 마음, 몸, 영혼, 유전, 환경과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의 에피소드는 현명하고 강력한 조 디스펜자 박사의 오리지널 가이아 시리즈 리와이어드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생존 모드로 사는 것과 창조 모드로 사는 것의 차이를 풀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유전자나 환경의 희생양이 아닙니다. 당신은 현실을 경험하고 그것을 변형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힘을 되찾을 시간입니다. 편안히 앉아 조 디스펜자 박사의 통찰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즐기세요. 스트레스는 불리하거나 매우 요구가 큰 상황으로 인해 생기는 정신적 또는 감정적 긴장 상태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종류의 스트레스는 어떻게 우리 뇌와 몸에 장기적인 영향을 줄까요? 스트레스는 보통 우리가 미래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을 때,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고 느낄 때, 혹은 위협 위험 상황이 더 나빠질 것이라는 인식을 가질 때 발생합니다. 여러분은 삶이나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생각과 감정이라는 내면의 세계를 통제하는 법을 배울 수는 없을까요?
저는 진행자 조 디스펜자 박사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는 고대의 명상 수행과 진정으로 현재에 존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탐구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스트레스를 식별하고 스트레스의 장기적 영향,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몸의 질병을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이 배우는 정보가 여러분 삶에 중요한 변화를 일으키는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스트레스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신체적 스트레스, 화학적 스트레스, 감정적 스트레스. 신체적 스트레스는 외상사고, 부상, 추락 같은 것들입니다. 화학적 스트레스는 독감, 박테리아, 바이러스, 혈당 수치, 독소 음식입니다. 감정적 스트레스는 가정의 비극, 이 차 담보, 대출, 한부모, 양육, 교통 체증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다양한 스트레스, 그것이 신체적이든 화학적이든 감정적이든 여러분의 뇌와 몸을 균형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사실 스트레스의 정의는 뇌와 몸이 항상성에서 벗어나는 상태입니다. 스트레스 반응은 몸이 스스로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선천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이나 자연의 어떤 유기체든 외부 환경에서 위험이나 위협을 인지하기 시작하면 투쟁 도피, fight or flight 라고 불리는 원시적인 신경계가 켜집니다. 사람이든 유기체든 그 위험을 인지하는 순간 몸은 선천적으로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자원을 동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모든 에너지가 환경의 스트레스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동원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존하기 위해 몸의 필수 자원을 끌어다 쓰기 시작합니다. 자연의 모든 유기체는 단기적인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습니다. 사자가 얼룩말을 쫓든 코요테 무리가 사슴을 쫓든 유기체가 그 위험을 인지하고 비상 시스템을 켜는 순간 아드레날린과 에너지가 분출되고 뇌와 몸의 각성이 일어납니다. 그 화학물질들은 우리의 정상적인 항상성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생존 상태에서 우리는 교감신경계, 즉 투쟁 도피 신경계를 켭니다. 동공이 커지고 침 분비는 멈춥니다. 지금은 먹을 때가 아니기 때문이죠. 심박수는 올라가고 호흡수는 증가합니다. 혈액은 사지로 보내지고 내부 장기에는 덜 가게 됩니다. 지금은 달릴 때이고 싸울 때이며 숨을 때입니다. 만약 얼룩말이나 사슴이 포식자를 따돌린다면 삼십 분쯤 지나 스트레스 반응은 꺼지기 시작하고 몸은 다시 균형으로 돌아옵니다.
스트레스 반응이 있은 후에는 많은 유기체들이 휴식과 회복이 필요합니다. 몸이 다시 온라인으로 돌아와 재생하고 에너지를 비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티라노사우루스에게 쫓기고 있고 그 원시적 신경계인 투쟁 도피 시스템이 켜졌고 위협을 인지하는 순간 여러분은 위험에 처해 포식자에게서 달아나고 있다면 이는 매우 적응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포식자가 동굴 밖에서 여러분이 먹을 것을 구하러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스트레스 반응을 지속하는 능력이 연장될 것입니다. 그런데 동굴 밖에 있는 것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니라 직장 동료라면, 시어머니라면, 상사라면, 교통체증이라면 한때는 매우 적응적이었던 것이 아주 부적응적으로 변합니다. 스트레스 반응을 켜고 끌 수 없다면 이제 병으로 향하게 됩니다. 어떤 유기체도 오랫동안 비상 모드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외부 세계의 어떤 위협 때문에 막대한 에너지를 계속 동원한다면 내면의 성장과 회복을 위한 에너지는 없습니다. 교감신경계를 자동차의 가속 페달과 같은 비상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른 신경계인 부교감신경계는 이완 재생대사의 신경계입니다. 만약 사람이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태에서 살고 중독자처럼 그 화학물질의 각성감에 조건화된다면 결국 그들은 자신의 컨디셔닝 또는 그 감정에 대한 중독을 재확인하기 위해 삶의 문제와 상황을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런 화학물질에 너무나 조건화되어서 마치 약물 중독자처럼 나쁜 직장, 좋지 않은 관계, 어려운 상황을 계속 필요로 하게 되고 아드레날린과 에너지의 급등을 계속 받기 위해서죠. 어떤 의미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지도 않는 삶에 중독됩니다. 그리고 신피질, 즉 생각하는 뇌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을 그 어떤 것보다 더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하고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 반응을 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화학물질들이 중독성이 될 수 있으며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 반응을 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생각에 중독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의 장기적인 효과가 질병을 일으키는 유전적 버튼을 누른다는 것은 과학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생각만으로 스트레스 반응을 켤 수 있다는 것은 곧 생각이 실제로 여러분을 병들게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의 많은 질병이 면역 체계가 억제되거나 이른바 면역 매개 질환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암, 다발성 경화증, 루푸스, 류머티즘성 관절염, 음식 알레르기, 음식 과민 반응 등은 모두 면역 체계의 손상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병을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의 생각이 건강을 만들 수도 있을까요? 우리는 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또 다른 화학물질인 아이지에이 면역 글로불린 A를 측정하고 싶었습니다. 아이지에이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에 대한 몸의 일 차 방어선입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 외부 세계의 위협을 위해 막대한 에너지를 동원할수록 면역 체계는 다운되고 손상됩니다. 모든 에너지가 외부의 위협을 향하니까요. 그래서 보통 아이지에이 수치는 감소합니다. 우리는 코르티솔과 아이지에이를 측정한 뒤 참가자들을 사 일간 훈련시켰습니다. 그리고 분노, 좌절, 증오, 폭력성, 공격성, 경쟁심, 두려움 같은 감정, 즉 스트레스 호르몬에서 파생되는 생존 감정을 감사, 감흥, 친절, 배려, 삶에 대한 사랑, 존재에 대한 기쁨 같은 고양된 감정으로 교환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원하는 것은 하루 십 분 동안 마음을 열고 그 고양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삼 일 반이 지난 후 우리는 다시 같은 수치를 측정했습니다. 그들의 면역체계, 즉 아이지에이 수치는 집단적으로 약 오십 퍼센트 상승했고 코르티솔 수치는 약 십육 점 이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내려가고 면역체계는 크게 상향 조절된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생각과 느낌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마음을 다시 열어 고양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면 바로 그 고양된 감정이 면역체계를 회복하고 수선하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상태로 살 때는 세 가지에 계속 주의를 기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포식자에게 쫓기고 있다면 여러분의 모든 주의는 외부 환경에 쏠립니다. 어디로 갈지, 어떤 장소로 움직일지, 어떤 물체를 지나가야 할지, 그리고 그 화학물질의 압박 아래에서는 시간에 대해서도 생각합니다. 거기에 도달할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러므로 몸, 환경, 시간, 그리고 주의를 두는 곳에 에너지가 갑니다. 모든 주의가 몸의 환경의 시간에 있다면 여러분은 이 삼 차원 현실에 주의를 모두 쏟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삼 차원 현실의 규칙을 따라야 하고 여러분이 창조하는 모든 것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런 화학물질의 압박을 받는 동안 그들은 몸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 즉 생명력을 끌어다가 화학물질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면 몸 주변의 장은 줄어들고 사람은 에너지보다 물질에 더 가깝게, 파동보다 입자에 더 가깝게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우리의 감각을 예민하게 만들어 우리를 물질주의자로 만듭니다. 스트레스 반응이나 어떤 위협 위험에 대한 정서적 반응으로 인해 더 크게 변형될수록 우리는 그 원인이나 대상에 초점을 더 좁힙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물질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초점 좁히기에 익숙해지거나 고착됩니다. 비상 모드로 살 때는 창조할 때가 아닙니다. 마음을 열 때도 아니고 새로운 것을 배울 때도 아니며 가만히 앉아 내면으로 들어갈 때도 아닙니다. 사실 생존 유전자가 켜져 있다면 본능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가만히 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먹잇감이 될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사람들이 스트레스 호르몬에 지속적으로 조건화되거나 중독될수록 그들의 주의는 물질에 더 머물게 되고 모든 것과 모든 사람에게서 분리감을 더 많이 경험합니다. 스트레스는 삶에서 통제력을 잃고 있다는 느낌, 결과를 예측할 수 없다는 느낌, 혹은 누군가나 무언가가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있다는 인식에서 생깁니다. 따라서 매일 스트레스 호르몬 상태로 산다면 우리는 삶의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통제 상실을 느끼면 과거의 기억을 토대로 다음 순간을 예측하려고 합니다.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익숙한 것을 갈망합니다. 생존 모드에서 미지는 무서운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에서 한 문제로, 또 다른 사람에서 또 다른 문제로, 또 다른 것에서 또 다른 장소로 주의를 옮길 때마다 각각의 요소는 뇌 안에 신경학적 네트워크를 갖고 있고 그 화학적 각성이 주의를 옮길 때마다 서로 다른 회로를 강하게 활성화시킵니다. 이제 뇌는 매우 비동기적이고 불일치 상태로 기능합니다. 그 화학적 각성은 뇌를 매우 매우 분석적이고 과도하게 집중된 상태로 몰아갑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같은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바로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원인의 초점을 좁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생존할 때 우리가 그렇게 하니까요. 그리고 사실 현실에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들 가운데 스트레스에 중독되었거나 그런 상태로 사는 사람들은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선택해 마음속으로 준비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존에서 최악을 준비하면 그보다 덜한 일이 일어났을 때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삶의 대부분을 최악의 상황을 준비하며 보냅니다. 스트레스 상태로 살 때 말이죠. 그리고 대체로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의 시간을 생존 모드로 보냅니다. 누군가나 무언가에 반응하면 그 감정적 반응에서 화학적 굴절 기관이 만들어집니다. 그 감정적 반응을 조절하거나 멈추는 법을 모른 채 그 반응을 몇 시간 혹은 며칠 동안 유지하면 그것을 기분 무드이라고 합니다. 그 굴절 기간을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유지하면 그것은 기질 temperament이라고 합니다. 그 동일한 감정 반응을 수년간 지속하면 그것은 성격 특성 personality trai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성격은 과거의 경험으로 정의됩니다. 이제 스트레스가 뇌와 몸이 균형에서 벗어난 상태라는 것을 이해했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유전적 버튼을 눌러 질병을 만든다는 것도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제기됩니다. 정말로 그 상태에 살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나 일이 있기나 할까요? 사람들이 만성 스트레스로 살고 몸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에서 이 생명력을 끌어다가 화학물질을 만들고 그 결과로 주변 장이 줄어들어 자신을 에너지보다 물질 파동보다 입자로 느끼고 삶의 모든 것과 모든 사람으로부터 분리되고 단절감을 느낀다면 물질이 물질을 바꾸려 할 때 우리는 결과를 강요하고 통제하고 예측하려 듭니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물질이 물질을 바꾸려 할 때 우리는 경쟁하고 얻기 위해 싸우고 조작하고 더 애쓰고 희망하고 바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분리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꿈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물질이 물질을 바꾸려 하고 모든 주의가 몸 환경 시간에 가 있다면 여러분이 삶에서 창조하는 모든 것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몸을 공간 속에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몸을 공간 속에서 움직이면 원하는 것을 얻기까지 시간이 듭니다. 집을 원할 수도 있고 새 차를 원할 수도 있고 새로운 경험이나 휴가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위해 매일 몸을 끌고 직장에 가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겠지만 더 열심히 일해야 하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다른 마음과 몸의 상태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 모드로 사는 것입니다. 이는 생존 모드와 정반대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뇌와 심장의 불일치를 만든다면 우리는 사람들이 그 상태에서 좁은 초점, 수렴적 초점에서 넓은 초점, 발산적, 개방적 초점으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다면 어떨지 탐구해 왔습니다. 사람들이 주의를 몸에서 떼고 삶의 사람들에게서 떼고 자신이 소유한 것들, 휴대폰, 컴퓨터, 자동차에서 떼고 가야 할 장소나 앉아있는 장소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시간 그 자체를 생각하지 않을 때 그들은 이 삼 차원 현실에서 주의와 에너지를 모두 빼내고 있습니다. 주의가 없으니 당연히 그 현실에 대한 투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뇌 상태가 바뀌기 시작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넓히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초점을 열고 공간만을 감지하며 물질이 아니라 바깥의 에너지나 주파수에 주의를 맞출 때 인식의 개방 행위 자체가 생각을 멈추게 하고 분석을 멈추게 합니다. 더 이상 생각하지도 분석하지도 않는다면 뇌의 회로를 더 이상 활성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뇌 활동이 느려지기 시작하고 분석적 마음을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서전적 자아의 기억, 저장고인 신피질의 활동을 억제하면서 삼 차원 현실에서 알려진 모든 것을 억제하기 시작합니다. 신피질을 끄고 뇌파를 조절해 느리게 만들기 시작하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인식을 여는 행위 자체가 마치 스스로 분열되어 있던 집처럼 갈라져 있던 뇌에 서로 다른 구획들이 동기화되고 통합되기 시작하게 만듭니다. 뉴런들이 더 큰 공동체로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한때 불일치하던 뇌가 더 조직적이고 더 일치된 상태가 되기 시작합니다. 지속적 스트레스는 그레이브스병이라는 갑상선 질환을 만들고 그 결과로 중증 근무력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부작용 중 하나는 엄청난 피로감 외에 복시, 즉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증상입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생각과 감정, 감정적 반응을 잘못 관리했다는 걸 이해했으니 내가 매일 유전적 버튼을 누르며 이 상태를 만들었다면 몇 년이 걸렸더라도 나는 결혼을 잃고 사업을 잃었지만 그 이야기를 넘어 새로운 이야기를 해야 한다. 과거보다 미래를 더 믿기 시작해야 한다. 그런 중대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 그녀가 스트레스 호르몬을 극복하고 뇌와 몸이 일치를 이루는 법을 가르치자 그 부수 효과로 몸이 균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시력은 이제 완벽하고 갑상선 호르몬은 균형을 되찾아가고 있으며 뇌와 몸이 항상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녀는 자율신경계가 제 역할 질서와 균형을 만드는 일로 돌아오게 함으로써 스스로 상태를 치유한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마음과 몸의 상태에서 삽니다. 생존 모드로 사는 것은 동물적 상태로 사는 것입니다. 생존 모드에서 우리는 스트레스로 살고 스트레스 속에서는 몸의 수축이 일어납니다. 몸의 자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화작용, 즉 조직 붕괴를 경험합니다. 그 상태에서는 질병이나 불균형 퇴화가 몸에서 일어납니다. 두려움과 분노, 슬픔은 생존의 주요 감정입니다. 그 상태에서 자아가 우선합니다. 모든 주의는 환경 몸 시간에 가 있습니다. 시스템에는 항상 에너지 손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상 모드로 살고 초점이 좁아져 사물에만 집중합니다. 분리를 경험하고 감각으로 현실을 판단합니다. 즉, 보고, 맡고, 맛보고, 듣고 느끼지 못하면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깁니다. 우리는 원인과 결과에 의해 살고 환경이 바뀌어 내부의 불편 생존과 스트레스에서 오는을 덜어주기를 기다립니다. 생존과 스트레스 속에서는 많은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창조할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뇌와 심장은 매우 불일치한 상태로 기능하며 생존 모드에서는 익숙한 것을 갈망합니다. 미지는 너무 무서운 곳이니까요. 창조 상태에 들어가면 그것을 우리의 신성한 측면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창조 속에서 뇌와 몸은 다시 항상성으로 돌아옵니다. 조직에서 에너지가 확장되거나 방출됩니다. 몸은 동화작용, 즉 조직 수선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건강질서 재생이 몸에서 일어납니다. 사랑, 기쁨, 신뢰하는 느낌, 감사 같은 고양된 마음 중심의 감정들은 몸을 수선하고 재생시키기 시작하는 새로운 화학물질들을 동원합니다. 이 마음 중심 상태에서는 덜 이기적이고 더 이타적이 됩니다. 더 이상 몸, 삶의 사람들, 소유물, 환경, 시간 그 자체에 주의를 두지 않습니다. 창조 과정에서는 항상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성장과 회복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초점을 넓히고 열며 그렇게 제대로 할 때 더 이상 분리되지 않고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 느낌을 받습니다. 감각을 넘어서는 현실을 상상하고 꿈꾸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결과를 유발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제한된 가능성 대신 모든 가능성을 바라봅니다.
뇌와 심장은 일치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제 미지는 모험이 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우리 삶에 새로운 것을 창조하려면 우리는 미지를 갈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생존으로 사는 것과 창조로 사는 것의 차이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서로 다른 뇌파 상태와 여러분이 마음을 사용해 어떻게 의식적으로 자신의 뇌파를 바꿀 수 있는지 탐구하고자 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여러분이 생존 모드로 살 때와 창조 모드로 살 때, 즉 불일치와 일치 상태에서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리와이어드의 진행자 조 디스펜자 박사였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평범을 넘어 비범으로 가는 여정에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가이아의 무료 체험을 시작하고 조 디스펜자 박사의 리와이어드 전체 시리즈를 스트리밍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곧 다시 뵙겠습니다.